<laughs> 자동반사처럼 나오죠? 저도 그렇습니다. 네. 그, 그러니까요. 이 계엄날 저도 국회 담장을 넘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어, 죽음, 죽음, 계엄 이런 게 다시 얘기하는 날이 올 거라고 누가 상상했겠습니까? 이게 현실로 이루어질 거라고는 생각 못했죠. 저는 정치인인데요. 보통 정치인들이 한 가지 구설수에 오를 만한 일을 하면 굉장히 자숙을 오랫동안 합니다. 근데 이번 지난 정권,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은 문제가 너무 많았어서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다 세기가 어렵더라고요. 이제 이거 이렇게 그만 뻔뻔하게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유월 사일 날 진짜 대한민국이 완성되길 간절히 어, 기도하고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네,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또 노래를 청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컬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기는 구로 디지털 단지 예, 퇴근길 유세단
이번에 부른 곡은 서옥동 청개구리의 기억해줘요 내 모든 날과 그때를 이라는 곡입니다.
버스킹 유세 중입니다.
듣고 있나요? 나의 모든 얘기를 그대를 향한 그득한 진심을 내 그리움 속에 그대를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는 나에게는 나도 이제 알 것 같아요. 내 안에 그대를 머물 수 없네요. 애써도 그게 잘 안 돼요. 마음과 반대로 밀어내려 할수록 이토록 더 아파지네요. 기억하나요? 나의 모든 얘기를 그대가 내 깊은 진심을 매일 그리움 속에 그대를 만나보지만 닿을 수 없는 나를 나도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연설 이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어떤 멘트를 할지 또 고민, 또 기대됩니다. 백소연님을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어? 이분이 저번에 저번에 노래 부르신 그분이네.
안녕하십니까, 구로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옆 동네 양천구에 살고 있습니다. 가깝습니다. <laughs> 저는 아이 둘을 키우고 있고요. 삼십 대인 청년인 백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정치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정치는 나랑 상관없어 라며 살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둘째 아이를 낳고 다시 일을 시작하려던 그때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일자리는 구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제 삶은 막막했고 불확실한 미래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었는데 경기도에서는 제공하는 재난지원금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소득층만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많이 슬펐어요. 곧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경기도민에게 전부 지원을 해주겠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숨통이 트였어요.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아, 정치는 이렇게 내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구나. 그리고 모든 경기도민에게는 지원 정책을 시작하시는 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혹시 경기도에서 재난지원금을 모두에게 주자고 말하신 그분을 알고 계신가요? 누구예요?
이재명.
네, 맞습니다. 이재명 후보님이셨습니다. 네, 잠시만요. 그러고 나서 첫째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서 또 다른 현실에 부딪혔습니다. 사교육 없이는 아이들의 학교 생활은 어려운 걸까? 왜 공교육만으로는 아이들을 제대로 키울 수 없지? 이 의문을 품고 정책을 찾던 중 저는 민주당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확신했습니다. 민주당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정당이고 아이들의 미래를 준비하는 정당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재명 후보님은 아이와 학부모를 위한 정책을 제시하셨습니다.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를 위해 그분은 다음과 같은 공약을 걸었습니다. 첫 번째, 유아, 초등교육의 국가 책임을 강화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초 학력 향상, 학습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세 번째, 학생의 정서, 신체, 디지털 건강을 증진하겠습니다. 네 번째, 초, 중, 고에서 시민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직업교육 강화, 평생교육을 확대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국가교육위원회 중심의 수기와 사회적 합의 존중하여 과도한 사교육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선생님이 계셔야 아이들도 배울 수 있습니다. 교권 보호를 향상하겠습니다. 아이들의 꿈을 꾸고 희망을 가질 수 있을 때 우리 사회는 더 나아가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을 실현시킬 수 있는 후보는 과연 누구입니까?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후보는 누구입니까? 저는 믿음과 변화를 줄 수 있는 이재명 후보님을 지지합니다. 돌아오는 유월 삼일에 꼭 투표를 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기는 구로디지털단지역 안쪽, 예, 예.
네, 어느덧 마지막 노래를 들을 시간이 왔습니다.
안쪽입니다. 아유, 우리 오자마자 끝나는구나.
어, 하다 보니 유세가 끝날 시간이 되면 좀 아쉽기도 하고 하는 막 <laughs>
이분이 저분인데, 저번에 그분, 저번에 퇴근길 유세 부르셨던 그분.
아, 역시 이제 <laughs> 네. <laughs> 네, 아쉬운 마음이 좀 드는데요.
어?
그래도 어, 내일은 티비 토론 하느라 저희가 못 만날 것 같고요. 어, 모레, 모레는 강북에 강북 미아사거리 그리고 강북구청 앞에 총 이 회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모레는 좀 풍성하게 여러 강북 구민들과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강북구청 강북미아사거리랍니다.
클로징 멘트를 하고 있는 이유는요, 노래 듣고 끝내려고요. 네.
음.
<laughs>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다시 보컬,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어느덧 마지막 곡 순서가 되었습니다. 유월 삼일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되는 순간을 위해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의 지금 이 순간 들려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우리의 꿈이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젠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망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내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감사합니다.
<laughs> 앵콜, 앵콜.
자, 오늘 구로 네, 유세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케이비에스, 여의도 케이비에스 토론회 응원전에도 많이 와주세요. 네, 구호 외치고 끝내, 끝내면서 기념사진 촬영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진짜! 지금은! 수고하셨습니다.
오,
사진 찍을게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앵콜 안 하십니까? <laughs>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요새 싫어요 태그가 아, 아, 싫어요, 싫어요 테러가 너무 많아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아까 어디라고 얘기를 했는데 내일도 두 군데서 있답니다. 네. 저희 고척돔 거기 유세 갔다가 돌아오니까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네. 어이, 더 안 들어가는데. <laughs> 오, 오신 분들 제가 채팅을 안 켜놓고 있어가지고 채팅을 못 봤어요. <laughs> 예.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조혜나님, 이재명이 합니다님 안녕하세요. 최희주님 안녕하세요. 독립유공자 김재희 지사님의 손자님, 예, 안녕하세요.
롱롱님, 예, 저분 노래 잘 부르십니다. 다른 분도 있는데, 예, 노래 잘 부르셔요. 그래서 일단 그 지나가다 보면은 노래 소리가 들리면은, 아, 뒤돌아보게 하더라고. 그래서, 예, 퇴근길마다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그래서 계속 저걸 하고 있더라고요. 음, 계속 유세를 하고 있더라고요. 퇴근길 유세. 그러니까, 음, 다양한 방법으로, 에, 이재명 후보님, 어, 당선을 위해서 뛰고 있는 거죠. 저희 오늘, 제가 오늘, 어, 구로랑 한양대도 갔었고, 한양대에서는 경청 투어 하는 걸 봤고요. 그리고 그랬는데, 어, 뭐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아, 다 나름나름 이쪽 저쪽에서, 예, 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치지 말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유월 삼일까지 전화 한 통이라도 더 돌리시고 사람들 설득도 좀 더 하시고 확실히 투표장에 나가라고, 예, 꼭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투표장으로 나오세요라고 손 꼭꼭 잡고, 예, 우리는 투표장으로 안 나오는 게 문제입니다. 투표장으로 무조건 나와야 돼요. 아, 예. 문송이님, 지사님 안녕하세요. 진심님 반갑습니다. 유령님 왓츠업. 예. 아, 뉴트로님, 여기 제가 그 저번 영상에다가 어, 라이브, 실시간 라이브 예전 거 보면은 있어요. 예, 여기 보면은 제가 정식 명칭을 알았는데 청년의빛, 서울민주당 청년의빛, 어, 하여튼 예, 유세단, 퇴근길 유세단인가? 정식 명칭은 아마 그럴 겁니다. 명칭이 두 가지더라고. 아, 거기 가보면 제가 적어놨어요. 라이브에 댓글에. 이따가 제가 들어가면서 댓글에도 또 남겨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아, 이런 식으로 끝까지 할 것 같아요. <laughs> 김문수. 그 전과 칠범 그거 한동훈이 얘기한 거잖아. 아, 한동훈이 얘기한 거 아닌가? 아, 칠범인가? 아. 예, 한동훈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아, 그러니까 맨날 전과라고 얘기는 하는데 웃겨 하여튼가 지들이 더 죽이면서. 자, 자, 여기는 구로디지털단지 역이었고요. 어, 그나저나, 아, 제가 그 지방은 좀 힘들고 서울 쪽은 부지런히 지금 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음, 뭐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지. 다들 할 수 있는 데서 다들 열심히. 아이고, 압도적인 한, 한 표가 아까운 시점이에요. 압도적인 승리를 해야 다음 정권 때 진짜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 있는 거예요. 진짜 어마어마한 반대에 부딪힐 거고, 아, 적폐들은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믿을 건 국민밖에 없다고. 아이고, 예, 투표 많이 해야 됩니다. 현장 투표 무조건 손에 손잡고 놀러 가더라도 투표하고 가고, 잠을 자더라도 투표하고 가고, 뭐 일하러 가더라도 투표하고 가고, 무조건 투표를 하고 가라고 설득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자, 자. 어, 예, 저쪽도 점점 가면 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 잠깐만. 이분 노래 잘 부르시는 분, 누구냐고 물어봐, 자꾸. 자꾸 누구냐고 물어봐요. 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
아니, 성악 전공이세요?
어, 노래 진짜 잘하시더라고. 지금 백 분 가까이 보고 계신데, 아, 예, 아니요, 아니요.
성악 전공이신 것 같아요. 너무 잘하죠, 진짜.
소개 좀, 예, 뭐 간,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저는 어, 우리 청년의빛 퇴근길 버스킹 유세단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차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멋있어요. 어유, 진짜. 다들 노래 잘 부른다고.
아니, 지난번부터 저희 이제 아까 아, 저는 지난번에 너무 멋 잘하시더라고요.
어휴.
아, 진짜 여기 팀으로 마이크 잡으신 분들 다 잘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응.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유, 엄청 응원하시더라고. 다들 이게 좀 뭐랄까, 방식이 새롭다고. 어, 좋은 것 같다고 막 그러더라고. 예.
화이팅! 화이팅!
하여튼, 힘내십시오. 예. 지금, 이재명! <laughs>
모레 이제 미아 사거리 역 쪽에서 유세가 아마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쯤 있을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같이 이렇게 그다음에
네네네. 네네네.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가요.
기대됩니다.
네네.
어, 내 토론이가 있는데
저는 공팔이사예요.
이재명 일 번 대통령 일 번.
자, 여러분, 일단, 예. 구디역에서, 구로디지털역에서 해드린 방송, 버스킹 방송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은데, 예, 좀 더 얘기를 좀 하다 갈까요? <laughs> 어, 미니라. <laughs> 나중에 방송 보시겠지. 뭐 바빠서 못 보실 수도 있고. 예.
이재명 함께 함께 잘 사니즘 만들어가요.
<laughs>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 실적 성장
참, 참 밝죠? 예, 정말. 그리고 다들 젊은 청년들이 진짜 전부 다 다들 밝아요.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
<laughs>
세계를 주도
유령님, 아, 어, 뭐, 일단 아침에 내가 열한 시에 나왔던가? 집에서 열 시인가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밖에 있었지.
만들어가요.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이죠.
아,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어, 혹시 커피 한잔 멤버십도 가능하시면 해주시면 꾸준한 활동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어디라더라? 내일, 내일 어디라 그랬지? 내일 어디라 그랬죠?
내일은 없어요. 토론회 때문에.
아, 토론회 때문에 내일 없다고?
네, 내일 없어요.
그럼 모레인가? 목동 뭐 어디라던데.
네, 모레, 모레.
아, 내일은 없답니다.
미아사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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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북, 미아사거리.
미아사거리. 음, 모레 미아사거리랍니다. 그 관련 일정은 제가 입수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여기가 철수하는데 제가 더. <laughs> 예.
경제강국 만들면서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 세계를 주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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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유월 삼일 다들 투표장 사전투표도 어쨌든 간에 투표는 하셔야 돼요. 무조건. 사전투표든 뭐든. 사전투표 저것들이 뭔 지랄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뭐 사전투표 하지 말고 본투, 본투표 하자는 얘기가 있는데 본투표를 할 형편이 안 되면 사전투표라도 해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 투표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사전투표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저는 아마 그 투표함 쪽에 아마 지키러 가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여튼간
구독과 좋아요.
음. <laughs> 예, 최정임님, 재미슈님 반갑습니다. 그 외에 제가 정도리님, 남산소나무님, 김수한무님, 예, 다들 반갑습니다. 바이오밤나무님도, 어, 부남이 아, 아시는가 보네. 아, 저 꼴통, 저 하여튼간. 예. 그래서 일단 여기서 방송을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도 음, 제가 그렇게 몸이 <laughs> 썩 이렇게 매일 조, 좋은 건 아니라서, 예.
저희 때랑 다르게 이십 사이라.
아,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수고들. 자.
인사해, 인사해. 안녕. 이렇게. 아니, 우리 여기 다 채널에. 안녕.
<laughs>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 노래, 노래 하나만 할까?
아, 뭘 또 노래까지 하라 그래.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정신티비였습니다. <laughs> 그냥 가자. <laughs> 노래를 못 불러서 패스. 춤을 못 춰서 패스. 아유. 아, 저쪽에 그 구로 쪽에, 아, 구로 쪽에 아니지. 어, 고척돔 쪽에 거기 있다가 같이 넘어왔거든요. 우리 넘어간다 그러니까. 아, 다른 분들은 이쪽으로 안 오셨네. 잠깐만, 여기 어디 내려가야 되지? 절로 내려가는 거야? 저쪽 아니야?
아, 저쪽으로.
<laughs>
시청자분들이 언제 많이 들을까?
음, 민주주의 사회개혁님, 오, 닉네임이 너무 긴 것 같은데.
쇼츠를 많이 올려.
예, 반갑습니다.
쇼츠를 올리라고, 쇼츠.
자, 자.
쇼츠를 올리라고.
음.
라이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음, 그냥 뭐 유월 삼일까지 <laughs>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지금 후보님도 지금 거의 뭐, 거의 지금 거의 뭐 쓰러지실 <laughs> 정도로 강행군이잖아요, 지금. 그뿐만 아니라 다른 국회의원분들도 지금 아까, <laughs> 아까 박주민 의원 봤는데, 와, 그 쓰러지겠던데. 뭐 추미애 의원님도 그렇고, 뭐 이렇게 대부분 다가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가야 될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뭐 체력을 짜내고 짜내고 그러고 계시더라고. 상화를 건 거지. 솔직히 말해서 진짜 안 되면 진짜 우리 진짜 큰일 나요. 우리나라도 큰일 나고 우리도 큰일 나고. 그러니까 어떤 사생결단의 각오로, 예, 그렇게 임해야 됩니다. 진짜 이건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단 조심해.
음.
여기 여기 위험하다고.
어, 여기, 여기, 여기 참 저긴데 오랜만에 오네 여기. 어. 네, 하여튼 여기서 음, 음.
여기서 안, 안 위험해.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자, 여러분 일단 구로구역에는 구로디지털단지 <laughs> 예, 방송을 여기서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내일도 현장에서 만날 수 있으면 만나 뵀으면 좋겠고요. 어, 안 되면은 동영상, 쇼츠 이런 거 올리면은 동영상 혹시 뜨시면은 무조건 좀 봐주시고 그냥 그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재미가 없더라도, 없더라도 봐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노출되는데 좀 많이 도움 될 것 같아요. 노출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좋은 내용을 만들고 싶어도 만들지를 못해. 이게 의욕이 별로 안 나더라고. 안 봐주시니까. 그래서 뭐 좋은 걸 못 만들어서 안 봐주시겠지만 어쨌든 하여튼 동영상이 뜨면 예, 들어와서 안 보고 가시더라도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그럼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음, 방송 <laughs> 종료하겠습니다. 인사 일일이 못 드린 분 죄송, 죄송하고요. 예, 내일 또 뵙겠습니다. 그럼 방송 종료할게요. 여러분. 지금은 이재명 방송 종료합니다. 음.